안녕하세요. 젤리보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바로 뭘 할 거냐면요. 카트라이더. 네. 게스트 불려서 오늘 1대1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와이파이가 안 잡히네요. 일단 인사해주고요. 안녕하세요. 아, 뭐지? 안녕하세요. 많이 만나보신 분, 그렇다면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은 설명은 다 시작. 일단 설명은 1대1 설명 다 해드렸고요. 네, 여러분 먼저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승 먼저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첫 판은 고가로 달리고 이제 진 사람이 맵을 고르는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갑시다. 시작. 합시다. 네, 바로 시작했네요. 네, 오늘 1대1 5선이고요. 네, 누구 편 들고 막 악플은 달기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둘 다 실력은 준수한 편이고, 네, 잘해요. 갑니다. 바로 앞서 나가지고. 네, 게스트가 생각보다 잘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저도 이제 앞지르고 그랬는데, 네. 오. 잠시만. 오. 아, 잠시만. 고가를 치네? 이거 질 것 같은데? 자, 괜찮아. 긴장을 놓치지 마. 아니, 100% 아마도 따라잡을 수 있을 거든요? 확실히 저 차가 느리기 때문에. 멘티스는 빠르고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말자. 가자. 보인다. 타워가 보입니다. 집중 좀 할게요.
나이스. 뭐야 이거. 나이스. 자, 일단 1대 0이고요. 저가 1점이죠. <laughs> 아, 뭔데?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지금 1 1대 0. 뭐지? 왜 이렇게 렉 걸리지? 뭐 쓰고 있네요. 뭐야, 느낌표. 자, 맵, 일단 진사람 맵 고르기니까. 트랙, 과연? 아, 사빈공. 아, 사빈공. 두 번째 라운드 사빈공이죠. 갑시다. 솔라를 타셨는데 여기서 솔라는 아니죠. 네, 여기서 솔라는 아닌데 솔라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힘들 수도 있는데 과연 가운데 갑시다. 오, 몸빵 세. 와, 잠시만, 거리 차이. 저가 1.5등 상태고요. 2대0 가자! 박아주고. 네, 근데 생각보다 잘하시네요. 아. 와. 여러분, 제가 사빈공을 좀 못해요. 사막 빌딩 공사장. 잠시만. 와. 아. <laughs> 아, 뭐야, 방금.
드래프트 빨고. 네, 이거는 진짜 진짜 막상막하의 대결. 속도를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저가. 저 맨티스 진짜 속도는 진짜 1대장이다, 진짜. 블랙비틀이 더 좋은 차 있지만. 아! 아이고. 아. 어? 네? 네? 응? 응? 또 이기네? 이제 진단 압박감 이제 들죠, 이제. 이제 잘해야 됩니다. 게스트분도. 현재 2대0. 2대 0. 제발! 팩토리 부비트랩 공장 탐험. 라운드 3은 팩토리 부비트랩 공장 탐험이네요. 백부공탐. 저는 이 맵을 굉장히 못하기 때문에 근데 2대1로 가지 싶을까? 아니, 여러분, 한 개 더 있어요. retire가 되면은 이제 완주 실패가 되면은 2점을, 네, 2점이 올라가요. 부스터 쓰면 안 돼. 아하하. 저도 이 맵 연습 좀 했기 때문에 좀 하거든요. 근데 빌드를 외웠어. 그러니까 이 맵이 대충 어떤지 외웠기 때문에. 방금 막 짠 거, 방금 공시하려고 한 건가? 여기서 드래프트 빨았는데 방금. 이 맵이 여러분 아이템 맵인가요? 좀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
왜 여기서 항상 박는 건지. 어이구. 여러분, 저 사실은 카트 못해요. 네. 어우. 아니! 왜 착지 그게 안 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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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뭐지? 봐주는 것 같지 않나요, 이거 뭔가? <laughs> 과연? 과연? 이번에는 저도 현재 3대 0이고요. 자, 월드리오 다운힐. 네 번째 트랙은 월드리오 다운힐이네요. 이 맵 같은 경우엔 저도 잘하기 때문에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게스트도 이 맵을 잘하거든요. 오, 잘해.
이건 게스트의 그 잘하는 맵을 지금 꺼내야 할 때가 온 것 같거든요, 지금. 거리 차이가 네, 많이 벌어졌네요. 괜찮아요. 잘 따라잡거든요, 게스트분. 정말 잘하셔요. 그래서 방심하면 안 돼요, 진짜. 이제부터 제가 못하는 구간 진입. 봐봐요. 한 코너 차이에 벌써 이만큼 좁혀진 거 봐. 와, 거리 차이. 내가 1등 할래. 나의 사. 역전한다, 계속 역전한다, 역전한다 하는데, 네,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영상 종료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4 대 뜨거운 물 뭐야? 0 4대 0. 자, 다음 맵 다섯 번째 트랙은 과연, 아, 저보고 고르라고 하네요. 방, 장, 을, 주세요. 방장 주세요 했는데, 잠시만요, 여러분. 일단 뭐라고 쓰는데, 창 오케이 다듬? 아, 하. 저는 지공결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지공결 같은 경우에는 저도 잘하고 게스트도 잘하기 때문에 뺑팡 뺑팡 어우 팡팡은 아니 막 몸빵 몸싸움 하면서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잠시만, 거리가 여러분 집중 좀 할게요. <laughs> 날아버리기. 응? 에? 뭐죠? 왜 네트워크 오류가 뜨지? 잠시만. 거리 차이가 4대2로 되겠는데? 리타 당할 것 같은데 저가? 아, 리타까지는 안 되겠다. 저가 저 방이 이제 거의 촬영방이거든요. 근데 저 방이 와이파이가 잘 안 잡혀서 이제 촬영방을 옮겨야 되나 싶습니다. 네. 촬영방을 이제 옮기기는 너무 할 게 많은데 뭐 테이블도 옮겨야 되고 뭐 아쉽다. 아쉽다. 힘든 승리였네요. 자, 현재 4대 1이죠. 자, 다음 맵. 네, 바로 제가 잘하는 <clears throat> 한 번도 달려본 적 없는 도검 구름의 협곡. 네, 이 맵은 전 달려봤지만 이제 게스트는 한 번도 달려본 적이 없거든요. 달려봤나? 아무튼 몇 번밖에 안 달려봐서 빌드를 잘 몰라요. 그래서 바로 <laughs> 이거죠. 유유하네요. 네, 갑시다. 승리하러 갑시다.
아! 힘겹게 지름길을 탔는데 거리 차이는 더 멀어졌다는 것. 아니, 내가 신map 중에서 자신 있는 맵 이거밖에 없는데. 아, 네. 깔끔한 승리로 마무리 하겠네요. 도검 구름의 협곡. 생각보다 재밌는 맵. 좀 기다려드려야겠는데? 어디 쓰시지? 잠시만, 이거 지면 좀 그런데? 여기서 진짜 진짜 힘들게 투드립을 해야 돼서. 그러니까 저도 이 지름길 하기 진짜 어려웠어요. 아, 여기 바로 지름길 있어. 여기서 여러분 이거 타면 더 느린 것 같아요. 타지 마세요 이거. 나이스! 깔끔하게 5대1 승리로 끝납니다. 아, 막 4대4 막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네, 참 해보는 맵. 팽팽한 싸움 할 줄 알았는데, 네, 오늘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 인사해줘야죠. 재미있었어요. 다음에 또 안녕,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